리탐 씨.
실은 제가 크리에이터라고 말하기도 굉장히 부끄러운 경력자예요. 저는 채널도 엊그제에서야 이제 겨우 만들었고, 또 JTBC 워너비에 제가 지원한 동기 자체가 아무나라는 그 말을 듣고 나서 그 아무나가 저였거든요.
아, 요가와 국악을 같이 접목시키는 아이디어가 참 신선한데 그 두 개가 좀 따로따로 분리된 느낌을 받았어서 넥스트 스테이지에서 위험하실 수 있지 않을까?
그 당시 때는 촬영 기법이 무엇인지 편집이 무엇인지도 몰라서 제 핸드폰으로 그냥 이렇게 할 수 있는 만큼 찍어서 낸 거였습니다. 그래서 저는 솔직히 내가 이런 가벼운 마음으로 도전할 수 있는 것이 아니구나라고 바로 반성한 뒤에 일 차 미션 때부터 저는 바로 공부에 시작했고 동영상을 제가 만들어 봤습니다. 얄궂은 운명일세 사는 게 무엇길래.